시작했어?
어.
<laughs>
자, 소감 얘기해봐.
자, 이렇게 6년 동안 정든 학교를 떠나 또 중학교를 가니 뭔가 아쉽진 않고 <laughs> 기쁩니다. <laughs> 약간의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설렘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언제 만났었는지 이제는 헤어져야 하네. 얼굴은 밝지만 우리 젖은
아쉬웠던 점은?
수학여행.
수학여행 뭐?
네.
못 간 거?
아. <laughs>
기억에 남는 선생님.
다 기억나는데.
그러니까 좋았던.
5학년.
5학년?
5학년 1학년 1, 5학년.
1학년. 1학년 선생님 누군지 알아? 이름.
이러면 몰라.
5학년.
알아.
누구?
쌤. 좋은 쌤.
이름이 누구야?
<laughs> 김지은 쌤.
아!
올곧고 튼실하며 슬기로운 어린이 황동건 황동현.
예.
그렇죠.
힘들기만 한
파이팅!
나의 나날들을 살아온 만큼 다시
하나, 둘, 셋.
뒤돌아보겠지.
셋, 딱!
파래져가 나의 꿈에
자, 제11회 졸업식 뭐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원래는 수학여행이 정상이지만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6학년을 온라인으로 대부분 했기 때문에 <laughs> 다 기억이 나긴 하는데 미리내 축제가 기억에 남습니다.
왜 남죠?
그때가 가장 프리하고 친구들과 자유롭게 학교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꿈도 언젠가는 떠나가겠지. 세월이 지나면.